스타일링을 열심히 하고 나면 스타일링용 제품으로 스타일링을 유지력을 위해서 스프레이를 많이 사용하시나요? 잘못된 방법은 두피나 모발을 손상을 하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정확하게 관리하고 건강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민준쌤입니다. 오늘 다뤄볼 내용은 제품의 잔여물을 최대한 깨끗하게 세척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오일이나 에센스, 컬크림, 왁스, 폴리시 오일, 스타일링을 해주는 이런 스타일링용 제품이 있습니다. 만족하는 스타일을 만들었다면 그걸 고정하는 가스형 스프레이나 액체형 스프레이가 있죠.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서 스프레이를 많이 쓰게 되는데, 컬크림이나 오일 타입의 제품들은 크게 잔여물이 안 남지만 왁스나 스프레이는 잔여물이 잘 남게 되는데요. 상한 머리일수록 잔여물이 굉장히 쉽게 많이 쌓이게 되는데요. 강한 열을 받게 되면 머리 끝이 하얗게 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이때 모발이 많이 손상도 되고 서로 엉켜있는 부분들이 뜯기게 되면서 머리가 끊어지거나 뽑히게 되는 그런 상황도 생기게 되니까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샴푸를 해주셔야 되는데, 물을 묻혀서 샴푸를 짜서 이런 식으로 비벼버리잖아요. 이 끝에서 이미 스프레이 때문에 많이 뭉쳐 있는데 돌리면서 더 많이 엉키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거는 바로 샴푸를 해주는 게 아니라 트리트먼트가 있을 거예요. 저는 이런 공병에 담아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쓰시는 건 뭐 펌프 형식의 제품이 있겠죠. 그걸 한 펌프 내지 한 두 펌프 정도 좀 넉넉하게 하셔도 되고요. 이때 샴푸를 하기 전에 이 끝에 있는 제품들을 조금 녹여줄 겁니다. 손바닥에 이렇게 골고루 도포해 주시고 두피에 바르면 안 돼요. 그래서 살짝 숙이게 되면 머리들이 앞으로 쏟아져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끝쪽 위주로 이렇게 제품을 골고루 발라줍니다. 손빗질해서 골고루 이렇게 충분히 발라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제품은 물보다는 기름에 더 잘 녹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하드한 스프레이일수록 샴푸를 하고 났는데 뭔가 뻣뻣하면서 잔여감이 남아있는 경우 많으셨죠. 그런 습관 때문에 그게 조금씩 쌓이면서 이게 고데기를 할 때 굉장히 큰 영향을 받아요. 그리고 드라이를 하더라도 끝에서 계속 엉켜 있으니까 그걸 강하게 빗질하려고 하다 보면서 머리들이 더 잘 상하게 되는 거니까 트리트먼트를 잘 사용해서 제품을 살짝 녹여주고 샴푸를 해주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세정이 잘 됩니다. 듬성듬성 흰머리처럼 그렇게 되신 분들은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끝쪽에 뜨거운 바람으로 이렇게 바람을 주면서 열을 더 가해주세요. 열이 가해지면서 남아있는 잔여된 스프레이도 조금 조금씩 녹아서 풀리게 됩니다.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손끝으로 이렇게 살짝씩 긁어내주세요. 덩어리 같은 게 나올 거예요. 제거가 잘 되고 있는 겁니다. 이 방법을 이용해서 제품의 잔여물을 더 꼼꼼하게 잘 헹궈 주시고요. 그리고 샴푸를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해주시되 샴푸를 하고 나서 머리가 좀 많이 건조하다면 트리트먼트를 원래 사용하는 그 한 펌프의 한 10분의 1 정도 적은 양을 다시 끝에 골고루 도포해 주시고 다시 물로 헹궈 주셔서 항상 건조하지 않은 상태로 유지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모발 건강에 좋고 이후에 고데기를 하더라도 손상되는 부분들을 더 줄일 수가 있어서 좀 더 건강하고 오랫동안 예쁜 스타일을 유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리고 한 가지 더. 모든 제품은 두피에 바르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